자, 밑면의 내각의 크기합이 백, 천이백육십 도인 다각형 한 개이고, 자, 옆면의 모양은 삼각형이다. 자, 그러니까 얘는 각뿔이죠. 자, 옆면의 모양이. 자, 옆면 밑줄 그어볼까요? 삼각형이니까 각뿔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밑면의 모양을 찾아줘야 돼. 밑면의 모양. 자, 밑면의 모양을 찾을 건데 힌트가 주어졌네요. 내각의 크기합이 천이백육십 도다. 자, 우리 N각형에서, N각형에서 자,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을 때 삼각형이 몇 개 나왔어요? 삼각형의 개수는 n 빼기 이였던 거 기억하시죠? 자, 그런데 삼각형 하나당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잖아. 근데 이 N각형에서 자, 대각선을 그었을 때 자, 삼각형이 몇 개 나와? n 빼기 두 개 나오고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N각형의 자, 내각의 자, 총합 구하는 공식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삼각형 하나당 내각이 백팔십 도니까 곱하기 백팔십 해주면 되겠죠? 이게 내각의 총합 구하는 공식이었어요. 자, 이게 자, 천이백육십 도다 이 소린 거야. 자, 그럼 얘들아 양변에 자, 십으로 나누기 해보자. 자, 그리고 양변을 얘들아 이로 나누기 해볼까? 자, 그럼 육십삼이죠. 자, 그리고 양변에 다시 구로 나누기 되겠네요. 자, 칠이 됩니다. 자, 그럼 남는 거 적어보시면 n 빼기 이가 칠이라는 거죠. 자, 그럼 마이너스 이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플러스 이가 되니까 구가 되잖아요. 밑면의 모양이 몇 각형이다? 구각형이라는 거야. 구각형. 밑면의 모양이 구각형이다. 자, 그러면 이 입체 도형은 어떤 입체 도형, 도형입니까? 네, 구각뿔이 되겠죠. 자, 그럼 다시 봅시다. 자, 밑면의 모양을 말하시오라고 했어. 자, 숫자로 적으시면 안 돼요. 한글로 구각형이라고 해주셔야 되고요. 자, 모서리의 개수를 물었습니다. 자, 구각뿔이니까 자, 모서리의 개수는 자, 밑면에 자, 모서리 아홉 개일 거고요. 자, 생각을 해보자. 우리 단순화 전략 써볼게. 자, 여러분 삼각뿔, 자, 이런 거 잘 그릴 수 있죠? 자, 모서리의 개수를 물었단 말이야. 자, 그러면 밑면에 세 개, 그 다음에 이 꼭지점마다 모서리가 이렇게 세워지는 거 보이지? 자, 근데 얘는 밑면이 구각형이니까 자, 밑면에 모서리 아홉 개고 꼭지점도 아홉 개잖아. 그 꼭지점마다 이렇게 모서리가 세워지는 거니까 다시 구가 더해져야 되겠죠? 자, 모서리의 총 개수는 열여덟 개가 되겠네요.